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 오늘도 저의 귀를 열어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2023년 9월 6일 수요일 어리석은 부탁. 열왕기상 2장 13절에서 25절의 말씀입니다. 밧세바가 말했습니다. 한 가지 작은 부탁이 있어서 왔으니 거절하지 마십시오. 왕이 대답했습니다. 어머니, 말씀하십시오. 거절하지 않겠습니다. 밧세바가 말했습니다. 수넴 여자 아비삭을 왕의 형 아도니야의 아내로 주시기를 부탁하오. 솔로몬 왕이 자기 어머니에게 대답했습니다. 왜 아도니야에게 아비삭을 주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는 나의 형이니 아예 왕의 자리까지 그에게 주라고 말씀하시지요. 제사장 아비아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을 위해서도 그렇게 하시지요. 그러더니 솔로몬 왕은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를 했습니다. 아도니야가 감히 이런 부탁을 했으니 내가 아도니야의 목숨을 살려둔다면 여호와께서 나에게 무서운 벌을 내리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내 아버지 다윗의 왕위를 나에게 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약속을 지키셔서 그 나라를 나와 내 백성에게 주셨습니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오니 아도니야는 반드시 죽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솔로몬 왕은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어 아도니야를 쳐 죽였습니다. 아도니야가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를 찾아왔어요. 자기가 왕이 될 수 있었는데 하나님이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셨다고 불평했어요. 대신 다윗을 돌보던 아비삭을 아내로 달라고 했어요.
겉으로는 아닌 척했지만 아도니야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주신 왕의 자리를 빼앗고 싶었어요. 솔로몬도 왕이 되려는 욕심을 버리지 못한 아도니야의 속마음을 눈치챘어요. 아도니야는 잘못된 욕심을 부리다가 목숨을 잃게 되었어요. 욕심이 생길 수는 있지만 끝까지 욕심을 따라 움직이면 아도니야처럼 잘못된 행동을 하게 돼요. 하나님 말씀으로 나를 돌아보고 욕심을 버려야 해요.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삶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삶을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두고 내 마음에 올라오는 여러 가지 내 안에 욕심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욕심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